안녕하세요, 미스터 네오입니다. 이벤트, 모두의 마블에서 빼놓을 수 없는 컨텐츠죠. 모두의 마블에서는 24시간 365일 연중 무휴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거의 숨쉬듯 말이죠. 여러분들은 어떤 이벤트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반복 수집 캐릭터 이벤트를 가장 좋아하는데요. 좋은 카드나 행템을 얻기는 어렵지만 대량의 S 플러스 카드와 S 행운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서 골드 수급, 보조 옵션 갈갈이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벤트도 이벤트 나름 절대 참여해서는 안 되는 이벤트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대박 뽑기 이벤트입니다. 대박 뽑기, 옛날에는 딱 10다이아로 뽑는 쫄깃한 행운의 맛이 있었어요. 대박 뽑기에서도 다이아도 물론 나왔죠. 그런데 요즘에는 다이아를 한 번에 200개까지도 요구하고 열쇠도 어마어마하게 필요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내용물이 좋아졌냐 하면 그건 또 아니네요. 확률형 아이템 규제 때문에 더 이상 다이아로 구매한 상품에서 다시 다이아가 등장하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대박 뽑기에서 다이아는 나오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률은 그다지 높아지지 않았는데 필요한 다이아만 늘어서 별 쓸모 없어진 이벤트예요. 심지어 보관함에 쟁여둔 내 프리미엄 카드팩, 프리미엄 행템 뽑기권 전혀 사용할 수 없으니 절대 절대 참여해서는 안되겠죠. 두 번째로 레벨업 방식 이벤트입니다. 이 경우 HP 깎기나 레벨업이 실패하는 경우도 많고 끝까지 가지 못한다면 얻어가는 게 거의 없어서 다이아가 그리 많지 않다면 참여하지 않고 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크 세에라자데, 다크 캐넌, 레바테인 재등장 이벤트에 사용되었습니다. 각종 몇 층 탑 오르기 이벤트는 거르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 고정 재료 강화 합성 이벤트입니다. 행운 아이템 이벤트에 가끔 나오는 이 이벤트는 일단 재료 수급이 힘들기도 하고 행운 아이템의 강화가 100%로 성공되는 게 아니라서 강화 자체가 많이 힘들어요. 또한 A 플러스 이벤트 재료를 5강까지 강화했다 하더라도 7강으로 만들려면 초월 강화를 해야 하기 때문에 결국 극악의 확률인 A 플러스 이벤트 재료를 구해야만 합니다. 게다가 이 짓을 두 번이나 해서 합성해야 하니 얼마나 어려운 이벤트인지 감이 오시죠? 경찰차 이벤트, 공건장 이벤트, 반트랩 이벤트에서 등장했었습니다. 다이아가 풍족하지 않다면 과감히 패스. 네 번째, 캐릭캐릭 체인지 이벤트. 이건 뭐 말로 표현 안 해도 다들 아시겠죠? 일단 체인지 카드를 구하기 자체가 매우 힘들었고 결국 귀중한 S 플러스 카드를 체인지했다고 해도 A를 체인지하면 B, C가, B를 체인지하면 C, A가, C를 체인지하면 다시 A, B가 나오는 버뮤다 삼각지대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가 노리고 있는 카드는 절대 나오지도 않는다고 하네요. 되팔기 이벤트만 참여하고 패스하도록 하세요. 다섯 번째, 악마의 다이아 버블 이벤트. 미쳤다는 소리밖에 안 나오는데요. 천비방 이벤트 때 첫 등장한 이 이벤트는 스몰 버블을 다이아를 소모해서 빅 버블로 키워놨더니 도로 스몰 버블로 빠꾸하는 사람 야마돌게 만드는 이벤트입니다. 다이아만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보관함에 쌓아둔 풀카펫과 풀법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일단 빡치지 않나요? 스쿨 하루나 연화 이벤트, 선물상자 이벤트에서 다시 등장했었습니다. 별로 좋지 않은 이벤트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이벤트를 가장 싫어하시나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